네, 안녕하세요. 어, 탑팀 재활의학과 원장 박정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 및 팔 부분의 어깨 석회성 건염 너무 겁먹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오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내용은 제가 최근에도 의학채널 비욘디에서도 한번 방송했던 내용이어서 조금 더 요약된 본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우선 어깨 석회성 건염 너무 겁먹지 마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최근 한 환우가 축 처진 어깨로 필자의 진료실을 방문했습니다. 이유인즉슨 한 관절병원에 갔더니 석회성 건염이 있어서 당신은 당장 수술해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배달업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 이 환자에게 수술을 하게 되면 반년 동안 또 재활이 필요하다는 말을 듣고 굉장히 청천벽력 같은 소식으로 어, 환자는 좀 절망했었죠. 특히 이 환우의 석회성 건염은 그 크기와 통증이 아주 심하고 여러 군데 있어서 충분히 의사 입장에서 수술을 고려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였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근 근골격 분야에서 두드러진 발전을 보이는 분야는 단연 이제 견관절 쪽입니다. 어깨에 있죠. 그래서 특히 엠알아이 발전과 함께 진단의 폭이 넓어지고 정확해지면서 치료 방법도 획기적으로 많이 발전하고 있죠. 견관절 질환 중에 밤에 통증을 심하게 일으켜서 환우들을 아주 고통스럽게 하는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석회성 건염인데요. 석회성 건염은 어깨 힘줄에 많이 발생하지만 어깨 힘줄에만 생기는 건 아니고요. 팔꿈치에도 손목, 고관절 등 여러 관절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깨에 발생하는 석회성 건염은 힘줄 주위에 칼슘이 침착된 석회질이 생성되어서 발생하는데, 어, 이유는 어, 퇴행성 변화가 오래 누워져, 누적되어서 생긴다는 견해가 어, 일반적으로 그런 석회가 더 많이 생기는 체질이 있다는 견해보다는 좀 더 지지를 얻고 있고, 어, 손상당한 부위의 만성염증이 결국은 석회가 되는 거라는 설이 조금 더 지지를 얻고 있는 상황이지만 완벽하게 어떤 것 때문이다라는 그런, 어, 설은 아직, 어, 이론은 확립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석회성 건염은, 어, 생겼다가 저절로 몸에서 사라지는데 필요한 시간은 평균 십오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사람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년이니까 어떤 사람은 십 년 만에, 어떤 사람은 이십 년 만에 사라지는데요. 어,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사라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어, 당장 나는 아파서 잠도 못 잘 정도로 너무 고통스러워서 병원에 왔는데, 어, 단순히 없어지니까 그냥 참아라. 아, 이거는 뭐, 뭐 감기 걸리면 피, 힘들어도 그냥 무조건 참아라. 독감 걸려도 참아라. 그러면 우리도 독감 백신을 맞을 필요가 없겠죠. 네, 그래서, 어, 굉장히 환자의 고통을 그렇게 간과하는 치료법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어, 동의하지 않는 편이고요.
석회는 이제 정상건에서 그림처럼 석회 전 단계, 생성기, 휴지기, 흡수기를 따라서 석회 후 단계로 해서 사라지는데 저절로 참기에는 너무 고통스러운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통증이 없으면 굳이 치료할 필요 없습니다. 무증상 석회는 어, 치료의 적응증이 되지 않는다. 즉 치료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아프면 치료를 받고 아프지만 무조건 수술할 필요는 없다. 그것이 이 내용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어깨 석회성 건염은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또는 초음파 영상상만으로 수술 여부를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석회는 이 그림처럼 처음에 이렇게 솜사탕 같은 석회가 생겼다가 그 다음에 이제 치약 같은 석회, 마지막으로 이렇게 분필 같은 석회, 여기서 더 단단해지면 돌같이 되다가 이것이 점점 사라지는 형태를 갖는데요. 어, 처음에 만성적인 반복적인 힘줄 손상, 퇴행성 변화에 대한 장기간 염증성 변화가 초기에 아주 미세한 이런 솜사탕 같은 변화를 힘줄이나 근육층에 만들어내죠. 이것들이 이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다시 이런 치약 같은 석회가 되는데요. 어, 여기서 다시 탈수가 일어나면서 분필이 되게 되죠. 근데 아픈 거는 이 분필 같은 석회보다 이 치약 같은 석회일 때 훨씬 더 아프고요. 그 이유는 이때 염증성 화학 반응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이죠. 즉 단단하지 않은 석회가 오히려 더 아플 수도 있고 치약 같은 석회가 더 아플 수도 있고, 이 시기를 지나면 어, 사이즈는 커지거나 더 단단해졌지만 오히려 통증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환자분들은 저는 어깨 최근에 뭐 특별히 사용하거나 다친 적이 없는데 왜 석회가 있을까요? 이 석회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최소 이 정도 큰 사이즈가 되려면 일 센티미터 이상 되려면 뭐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손상과는 관련이 없을 가능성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만화로 좀 정리해드리면 처음에는 솜사탕, 치약, 분필, 단단한 돌 순서로 가는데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가 치약 단계일 때 가장 아프다가 단단해지면 다시 통증이 없으면서 사라지는 단계를 겪을 수 있습니다. 통증은 어느 단계에서 다 있을 수 있지만 치약 단계일 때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염증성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가장 아픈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석회성 건염을 수없이 경험한 의사들도 영상 자체만으로 석회가 아까 앞에 그림처럼 솜사탕, 치약, 분필, 단단한 돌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영상을 보면서 그림처럼 주사로 물을 병변에 넣어보면 바로 녹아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면 치료의 난이도가 훨씬 쉽고 반응도 좋은 편이죠. 어, 아까 말씀드린 솜사탕이나 치약 단계 석회는 이런 물만 집어넣어서도 상당히 많이 치료가 되는데요. 어, 아직 밀도가 높지 않은 정도의 단단한 타입의 분필은 조금 집어넣어서 주사바늘로 석회를 쪼개고 다시 체충격파를 더 알-, 잘게 분쇄하여 흡인하거나 체내로 흡수시키는 치료법을 써야 되는데요. 그걸 우리가 핌스 치료법이라 하고요. 굉장히, 어, 어려운 시술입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 그냥, 어, 제대로 이런 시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소염제 주사만 주변에 뿌리고 해결이 되지 않아서 바로 수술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술하지 않고 이런 흡인술을, 세척술을 통해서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최근에는 최소 침습 시술이라는 개념이 일상화되고 있죠. 옛날에 그림처럼 이렇게 배를 다 갈라서 했던 수술을 현재는 구멍만 이렇게 뚫어서, 어, 복강경이나 관절경으로 많이 내시경 이런 걸로 대체되고 있죠. 이 어깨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엔 다 열어서 수술하던 것은 지금 관절경, 지금 관절경보다 더 덜 침습적인, 어, 시술, 주사 시술을 통해서 세척술을 통해서 석회도 해결할 수 있답니다. 이걸 초음파 유도 니들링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초음파로 보면서 여기는 이제 주사기가 두 개가 꽂혀 있는데요. 저는 이제 하나만 꽂아서 충분히 다 제거가 가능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직접, 어, 초음파 세석술을 하는 장면인데요. 그림을, 영상을 지금 실행했는데 보시면, 어, 하얀, 어, 지금 불, 석회 불순물들이 지금 이렇게 빠져, 흡인돼서 빠져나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제 투명한 생리식염수만 지어, 집어넣었는데 안에서 석회가 깨져서 어, 저희가 깨트린 다음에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내고 있는 장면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늘 하나만 꽂아서도 여러 번 바늘을 바꾸면, 여러 번 이제 주사기를 바꾸면 충분히 다 제거가 가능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그림도 보시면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의 석회가 팔월 이천십팔 년 삼월 육일 날 보였던 석회가 이 회 시술 후 바로 이 주 만에 사라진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그림을 보시면 이게 또 십사 점 칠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컸던 석회가 위아래 같은 환자인데 삼 회 시술 후 다 소실된 것이 확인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이것도 십오 점 사 밀리미터의 두 개의 석회가, 어, 이 회 시술 후 소실되었고요. 이것도 일 점 이오 센티미터의 석회가 이 앞쪽에 있었던, 어깨 앞쪽에 있었던 석회인데 전부 다 소실된 것이 일주일 만에 소실된 것이 확인되실 겁니다. 자, 이것도 다른 영상 장면에 한번 들어볼까요? 보시면 오른쪽에 지금 투명한 생리식염수를 넣어서 안쪽에 있는 석회를 녹여서 지금 끄집어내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보시면 초음파에서 물을 넣어서 이렇게 잡아 끄집어내는 장면이죠. 이 시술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떤 시술보다는 그냥 주사만 놓고 해결이 안 되어서, 어, 바로 수술로 뛰어넘는 그런 안타까운 경우들을 제가 많이 봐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시술 장면을, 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술은 보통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 삼 일 내에 거의 대부분 소실되는 걸로, 그렇게 해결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것도 보면 이천이십 년도 작년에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큰 석회가 있었고 초음파상으로 보였던 석회인데 이후에 지금 이틀 만에 구십구 퍼센트 석회가 제거된 영상을 보여주실 수 있고요. 이것도 보면 예, 팔월 삼일 날 했던 장면인데 바늘을 넣어서 지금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여기도, 어, 칠 밀리미터 정도의 석회가 있었는데 이 회 시술로 거의 다 사라진 영상 보이실 수 있고요. 여기도 일 점 삼 센티미터의 커다랬던 석회가 지금 이 회 시술 후에 완전히 다 사라진 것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이제 이거는 꼭 어, 석회가 어깨에만 생기는 건 아니고 이렇게 팔꿈치, 우리 테니스 엘보 부위에도 생길 수 있는데요. 보면, 어, 시술 후에 바로 이렇게 십사 밀리미터 정도의 석회가 사라진 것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시술도 마찬가지지만요, 어깨의 경우 초음파를 이렇게 보면서 석회를 깨고 흡인하는 시술은 상당히 고난이도고 위험을 좀 수반합니다. 특히 초음파가 나오는 일 밀리미터 반경 내에 영 점 오 밀리미터의 바늘을 이렇게 아래에서 조정하면서 시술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순 주사 시술이 아니라는 것들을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어, 석회성 건염은 대부분 비수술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요. 교과서에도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열의 하나에 불과하다, 구십 퍼센트는 비수술 치료로 해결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술 방법이나 수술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영상만 봐서는 안 되고요. 초음파를 보면서 안에 생리식염수를 뿌려보면 이것이 실시간으로, 어, 어떤 성상을 갖고 있는지가 확인이 되고, 또 석회가 제거되고 난 다음에는 그 찢어진 부분을 프롤로 치료나 조직 재생 치료를 통해서, 어, 다시 조직을 재생해주는 치료, 붙여주는 치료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석회성 건염마다 수술을 당연히 할 필요는 없고요. 재활운동 프로그램까지, 프로그램까지 잘 병행하면 그 치료 효과가 아주 좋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어, 이건 제가 많은 반, 만든 바늘인데요. 보시면 초음파 빔이 나오는 이 검정색 반경 내에 이렇게 바늘이 움직여야 되는데 사실 시술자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비틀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더 잘 보이게 난반사를 만든 바늘을 제가 만들어서 논문을 이렇게, 어, 국제학회지에, 어, 게재한 경험도 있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해서 어깨 석회성 건염의 새로운 시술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어, 이제 제가 앞에서는 척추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지금 이제 어깨 및 팔 부위 항목에서, 어, 다음번에는 어깨 수술 꼭 필요하나요? 에 대해서, 어, 다음 시간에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 책의 제목이 비수술 치료 재활학이 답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수술을 피하고 수술을 대체할 수 있는 비수술 치료법에 대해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은 비수술 치료 재활의학이 답하다를 가지고 아픈 이유 읽어주는 남자에 대해서 저희가 방송하고 있고요. 어, 인터파크 교보문고 등, 어, 온라인 서점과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여러분한테 양해를 하나 구하는 거는, 지난주에 저희 아버지가 일주일 전에 상을 당하셔서, 어, 아버지 빈소를 지키느라고 제가 지난주 방송은 한 주 처음으로, 어, 좀 뛰어넘었습니다. 아버지를 추모하고 또 제 심신을 추스리는 기간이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 다음 주부터 또 꾸준히 매주 토요일 저녁에 여러분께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